아 도서 아니 못 이기겠다 여기. 어 우리 또 빨파네. 또 빨파네. 빨강 형은. 어, 느낌 있고 파형 뭐야? 파형은 뭐 생긴가? 파형도 느낌 있네. 이번 판에도 하나 배우길 빌어봅니다. 전 판에 제가 뭐 배웠죠? 까먹었네. 나뭐 배웠는데? 초판에 제가 뭐 배웠지 않나. 아, 아, 아. 장기전에 갈 때는 멀티 필수? 장기전에 멀티입니다. 하나 배웠어요. 오케이. 없으면 멀티 드세요. 그, 장기전 가려면 뭘뭘 필요해요. 판에 누가 그러던데. 누가요 판에 누가 가르쳐 주셨는데. 일단 장기전 가려면 먼저 일단 12시랑 6시를 정찰하세요. 있나 없나. 없으면은 원래 멀지 먹어. 아 이거 하 프로그 잘못 클릭했어 안 보이겠다 야, 이거. 長よ 마동석이니까 오지 마세요. 어, 뭐야? 포토나 지어줄까? 아, 아, 한시에요. 1시 포지어들. <laughs> 그 구석에 하나던데, 그게 아닌가요? 다네 봐봐! 아 입구해야겠다 이거 장난치다 지겠다 이제 진짜 집중할게요 이제. 왜 이렇게 잘하냐 여기? 어 진짜 지겠어. 어우 너무 잘뛴다 어, 분명히 오지게 쨌을 거야 저기 확실합니다 오 엄청 쨌어 저거 아 어, 그렇지 12시 멀티 했네? 빨리 할줄 아네, 저분. 아, 이거 못 죽였어. 히드라 나오나요? 부탈 나오면 안 되는데 히드라가 나와야 되는데. 벌써 오냐? 이거 풀이 뭐야? 마스터님! 배웠어요. 마동석이라니까. 마스터님, 감사합니다. 자, 일단 게임 집중 좀 할게요. 집중 좀. 진짜 12시 태고 있네. 징하다, 이 사람도. 컨셉 제대로 잡았네. <laughs> 징해! 보니까 잘하네. 어, 못하는 척 하는 거네. 였 니가 해 이게 몹리니빨리 니가 오프라2 8니8원감사합니다와 갖고신 이걸 어떻게라고요 뚝만, 야, 뚝만, 나가지 말자. 이걸, 이거 어떻게, 하, 어떻게 하냐구요? 뭐, 뭔 소리죠? 이걸 어떻게 해? 아, 뭐야? 어떻게 미리 빼? 뭐야? 저거 어떻게 미리 빼? 토플 <목소리가> 바가 있는 건가? 자기수자기 완벽히 하면서 가자도가자다 일단 기 어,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아아 자기가 자기가 자기다크아가자쓴 쓴 봤는데 방금. 나도 당황해서 이상한 데가어 지금 아. 개그게임인가 아니 자기다크아콘에 쓰는거 보고 나도 당황, 당황했어 이건 이번 지정해 났거든요. 잘 보여드릴게요. 이거 키 지정의 중요성. 막지 이거는. 막지. 아, 제인님 후원 2 8 2 와! 더! 까불어! 포틀로 까불어. 그러니까 뭘? 그러니까요 멀티하라니까 장기전 대비로. 한군데 털려도 다른데서 돈캘수 있게. 이제 수기만 하면 이기잖아요. 우리가... 오, 아, 이게... 와, 이게 돼... 우와... 새로운 발견! 이게 된다고? 오우씨... 살짝 걸쳤는데 뭐야 이거 살짝 걸쳤는데 이게 스타가 이렇게 빨면 오늘도 배워갑니다 이게 스타네 이게 빨네 <목소리> 뭐야? 뭐라 했는데요, 제이님? 어, 진짜 뭐, 못 봤어요. 이기라고 한거 말고 딴거 보이나? 뭐 어려워도 돼. 네. 서틀 밑에 숨기는 거요? 아, 어떻게 하셨어, 귀엽니? 잠깐만요, 여기 지겠다. 맞아요. 못하게 일부러 서틀 밑에 숨겨야 돼. 아, 밀리겠는데? 아 나도 이거 어, 어이 없게 올당해가지고. 빨강 좀 살아나면 모르는데 근데. 이거. 오, 받으면서, 받으면서. 아, 뭐야, 얘밖에 지정 안돼 있어. 아, 씨. <laughs> 아, 쟤까지 지정해놔버려서. 쟤밖에 지정 안돼 있네. 어후! 21월. 두 사람 근데 끝까지 속업을 안 하시네. 고맙게. <목소리> 야, 뭐야, 저잡았썼어 뭐야, 아! 아, 왜 다카카니 뺏어! 아, 씨! 아, 씨! 뭐하냐! 다카카니 뺏고 있냐, 셔틀 뺏으라니까! 아, 지금 아, 장난 아니네. 이 판자 1년치 실수 다 한다. 힘든가봐 지금. 실수 다 한다. 아못한 척을 하니까 진짜 못해졌나봐. 그렇네. 못한척을 하니까 진짜 못해졌어요. <목소리도> 오, 들어. <목소리도> 머리 쓴다. 둘이서 같이 봐 계속. 무려. 무려 그렇게 안돼안 안 통해 그런 걸로는. 오. 오, 와, 아 진짜 상대 만났다, 와. 야저 팔로 왜안 깨? <laughs> 저거 왜안 깨? 빨로. 아 다시, 씨, 어, 다시 한번 털어야 돼. 오! 세 마리가 오냐? 아, 우리 짱구 형님. 어디 가세요? 수고하세요 이거, 이거 먹여주면은 분신 차리겠죠? 그다음에 아, 너무 잘 뺀다. 뭐야? 누구야? <laughs> 왜 이렇게 잘 빼? 누구야? <laughs> Enough hit of resistance. You're not lost. You yeah. require more destiny yeah. gas. You've not enough in yeah. Research complete. Ready for battle. The sun of a signal. You require a signal. The sun It a is a good day to die. Let us attack. 딱 이렇게 전 가는 척 하면서 딱 프로브 빼게 한 다음에 11시로 달리는 거지 페이크다 페이크다 안정, 안정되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안정됐어 이제. 아, 다카칸 내리고서은내 아, 내비터 만원 다 뺐어. 근데 이분도 다카칸 내려오 전화하는 거 보니까 신기하네. 그런 거막 BJ만 할수 있던 거 아니었나? 안 해. 아 네. 헤이, 내가 먼저 써 버렸지롱. 나도 나 같은 견제 할줄 안다고. 와 어, 이제 할루시 견제 오 네. 이제 할루시 견제 와 이제 아시요 <laughs> 9시 c i o 승 네. 패조 s o r 조 y I'm 어, 우리 팀센잘 잡는다. 그니까. 어, 오케이. 킹 좀만 다시로 전진하면 될것 같아요. 어? 당연하지. 이제 올 했으니까, 속도도 못 짓는단 말이에요. 끝났지. 어? 90번. 아닌데 9시간 아니라 9시 번. 9시 90먹 먹었어요. 다음 5시 갑니다. 아 <놀람> 지지. <GG. 놀람> 오 지지.